내가 끌까?
오직아, 언약아, 사랑하는 우리 아들, 딸 생일 축하해.
와, 감사해요, 엄마.
아, 감사해요, 엄마. 너희의 생일을 축하하며 엄마가 이번에는 용돈을 준비했어.
와, 용돈이야.
예, 어 예. 자, 이건 오직이 거.
어, 아싸, 용돈이다.
이거는 언약이 거. 우와, 신난다. 너희가 소중하게 생각하는 곳에 한번 써보도록 해.
네, 엄마.
네, 엄마 감사해요. 잘 쓰고 나중에 어디에 썼는지 엄마한테도 꼭 알려주렴. 네, 엄마.
네, 엄마. 왔어, 용돈.
오직아, 너는 용돈 어디에 쓸 거야?
음, 나는 하고 싶은 게 너무너무너무 많고 갖고 싶은 것도 너무너무너무 많아서 아, 진짜 고민되네. 아, 내일 성현이랑 게임을 하러 가야 하나? 아니면 사랑이랑 떡볶이를 먹으러 가야 하나? 아, 뭐 하지?
우와, 하고 싶은 게 벌써 그렇게나 많아?
아, 그치. 그거 하려면 이 용돈도 사실 부족해. 그러면 언약이 너는 용돈으로 뭐 할 건데?
음, 나도 하고 싶은 것도 많고 갖고 싶은 것도 많지만 나는 제일 먼저 하나님께 헌금을 드릴 거야. 그리고 나서 남은 돈으로 필요한 것을 사려고 생각 중이야.
에? 헌금?
어? 오직아, 너는 헌금 안 낼 거야?
어, 헌금 내면 아, 사고 싶었던 게임기도 못 사고 장난감도 못 살 텐데. 아, 어떡하지? 아, 사실은 헌금 생각도 못 했는데. 새생명 친구들! 새생명 친구들! 아, 너희라면 어떻게 할 거야? 어, 헌금 먼저 할 거야? 아니면 진짜 진짜 갖고 싶었던 장난감을 살 거야? 헌금? 장난감? 헌금? 장난감? 아유, 아유, 모르겠다. 나는 그러면 나중에 용돈을 더 많이 받았을 때 그때 헌금할래. 많이 드려. 하나님도 더 기뻐하실 거라고. 얘들아, 그럼 나는 얼른 새로 나온 장난감 사러 가야 해서 먼저 갈게. 안녕!
어, 어, 오직아. 음, 하나님은 중심을 보시는 하나님이신데.
며칠이 지난 어느 날.
오직아, 언약아, 지난번에 엄마가 준 용, 용돈 다 썼니? 어디에 썼는지 한번 말해줘 볼래?
아, 아, 엄마, 저는요, 아, 새로 나온 장난감도 사고, 어, 친구들이랑 맛있는 것도 먹고, 어, 게임도 하고 해서 오백 원 남았어요. 저 진짜 알차게 잘 썼죠?
어, 오지, 우리 오직이는 오직이가 좋아하는 것에 많이 썼구나. 그럼 언약이는?
호호호호.
언약이는 어디에 썼어? 아, 저는 하나님께 헌금했어요. 남은 돈으로 인형도 샀고요. 어머, 언약이는 헌금을 했어? 네, 엄마. 하나님께 감사한 게 너무너무너무너무 많아서 저는 헌금을 가장 먼저 드리고 싶었어요. 아이고, 잘했다, 우리 아가. 사고 싶은 것도 많았을 텐데 어떻게 하나님께 제일 먼저 헌금을 드리려고 생각을 했을까? 지난 주일에 성찬식을 했잖아요. 우리를 위해서 생명도 아낌없이 주신 예수님의 사랑을 생각하니 나를 사랑하시는 하나님께 아낌없이 드리고 싶었어요. 그런 생각을 했구나. 엄마도 이렇게 기쁜데 하나님께서는 얼마나 더 기쁘고 보시기에 심히 좋으실까. 맞아, 얘들아. 우리에게 주시는 것은 모두 하나님께서 주시는 것이야. 십자가에서 보이신 사랑으로 이미 우리는 모든 것을 얻었단다. 세상이 줄 수 없는 가장 귀하고 복된 신분과 배경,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언약 안에서 오는 기쁨과 평안이 우리에게 있기에 그것을 누리면 너무너무 감사해서 하나님께 모든 것을 드릴 수 있는 중심, 곧 믿음이 생기게 된단다. 헌금을 통해서도 우리는 하나님께 오직 영광 돌릴 수 있어. 너무 기쁘지 않니? 음, 우리 오직이 왜 속상한 얼굴을 하고 있을까?
음... 어, 아니, 아, 엄마 저는 사실요 헌금을 못 드렸어요.
음?
아, 나중에 많이 드릴 수 있을 때 드리는 게 낫다고 생각했거든요.
음,
그런데 이제는 제일 먼저 하나님께 드리고 싶은 마음이 생겼는데 고작 오백 원밖에 안 남았어요. 이건 둘이나 마나일 것 같은데.
음, 오직아, 하나님은 돈이 필요해서 헌금을 받으시는 게 아니란다.
음?
방금 말했듯이 하나님께 아낌없이 드리는 바로 너희의 마음을 보시는 거야. 오백 원이든 천 원이든 너희의 중심을 드리는 마음으로 하나님께 감사함으로 헌금을 드리면 하나님은 언제나 그 영광을 받으신단다.
어, 정말요? 어, 엄마 저 그러면 오백 원이지만 저의 중심을 모아 하나님께 감사한 마음으로 이 돈 헌금할래요.
그럴까? 오늘 주일이니 가서 하나님께 감사함으로 헌금하자꾸나.
네, 엄마.
네, 엄마.
우리 새생명교회 성도님들과 렘넌트들이 마음을 모아서 드린 헌금으로 저기 네덜란드의 교회가 세워지고 또 평화동, 평화동의 지역교회가 세워지게 되었어요. 그리고 또 네팔 바르디아의 선교를 앞두고 기도하고 있지요. 하나님을 사랑하고 감사한 마음으로 드려진 헌금을 통해 교회가 살고 또 다른 교회가 세워지며 이렇게 하나님이 원하시는 세계복음화에 쓰임받으며 하나님께 기쁨이 되어지게 되었어요. 우리의
우리의 헌금으로요? 오지, 우리의 오직이와 언약이가 드린 헌금이 모여서 교회가 세워졌다 하시는구나. 정말 정말 감사한 걸. 하나님의 것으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다니 저도 너무너무 기뻐요.
작은 돈이지만 기쁜 마음으로 헌금을 드릴 수 있어 저도 너무 기쁘고 하나님 나라 일에 이렇게 쓰이게 되니 너무너무 기뻐요. 저 앞으로 하나님께서 주신 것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제일 먼저 제일 먼저 헌금하기로 다짐했어요.
우리 오직이와 언약이의 중심이 오직 하나님을 바라니 엄마도 너무 기쁘구나.
새생명 친구들! 네. 새생명 친구들! 네. 너희도 하나님께서 주신 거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드릴 준비 됐니? 네. 오, 정말? 네. 그것도 제일 먼저? 네. 하나님도 그 마음을 기쁘게 보실 거야. 우리 모두 하나님께 감사함으로 드리며 하나님께 영광 돌리자.
끝난 거 아니에요? 아니야, 아니야.
드려요 내 마음, 드려요 내 사랑, 나를 사랑하시는 하나님께 드려요 내 믿음, 드려요 내 소망, 나의 아버지 하나님께. 드려요 내 마음, 드려요 내 사랑, 나를 사랑하시는 하나님께 드려요 내 믿음, 드려요 내 소망, 나의 아버지 하나님께. 우리는 다음에 다시 만나. 안녕.
안녕.